하면 머리가 좋으면 수학을 잘한다는 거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수학 실력과 공부 자존감을 높여주는 교육명가 대치동 개슬입니다. 오늘은요, 제 옆에 정말 귀하신 분을 모셨는데요. 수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의 꿈은 뭐냐면 경시대회를 나가는 거예요. 그 경시대회의 끝이 뭐냐라고 하면 국제수학 올림피아드 아이엠오거든요. 그것에 한국 대표단 단장님을 삼십 년 이상 하시고 대한수학회 수학교육 담당 부회장을 십 년 하시고 그리고 수학교육 포럼 이십 년 동안 주관하신 송용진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지금 수학의 대가님을 모시고 학생들에게 왜 수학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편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수학 선생님으로서의 질문은 아, 수학 공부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어려운 수학 왜 공부해야 되나요? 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어떠세요?
예, 굉장히 원론적인 질문인데요.
완전 원론적인 질문이죠.
예, 수학 공부 뭐 왜 해야 되느냐 하면 뭐 당연히 뭐 좋은 학교 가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게 현실이죠.
음. 음?
근데 수학 교육은 사실 언어 교육하고 더불어서 세계 어느 나라나 아주 필수적으로 가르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수학을 가르치는 이유는 이제 수학에서 배운 어떤 수학적인 지식을 직업 생활을 하든가 아니면 이 다음에 훌륭한 사람이 되는데 그걸 그 지식을 써먹게 하기 위해서 수학 교육을 강조하는 건 아니고요.
음. 음.
이제 수학 교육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원천적인 좋은 이점들이 있죠. 그중에 가장 큰 게 이제 그 지식보다는 어떤 사고력 이런 거죠.
음.
그래서 수학적인 사고력, 논리적인 사고력, 또 문제 해결력 이런 걸 강조하시는데요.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흔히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생각하는 두 개의 중요한 수학 교육 혹은 수학 공부가 갖고 있는 중요한 이점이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첫째는 이제 학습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려면은 이제 공부가 몸에 배어야 되고 습관이 돼야 되고 하는데 수학만큼 아, 학-, 좋은 학습 태도를 기르는데 도움이 되는 과목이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한 시간, 두 시간씩 책상머리 앞 붙어 앉아 있고 깊숙한 사고를 하는 걸 통해서 자기가 공부하는 습관을 기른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대부분 보면 이제 아, 수학 성적이 좋은 학생들은 아, 쟤는 수학 머리가 좋은가 보다. 수-, 뭐 머리가 그냥 머리가 좋은, 소질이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그만큼 수학하는데 공부 시간을 많이 할애한 것이고 그것은 그만큼 그 학생이 이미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배었다는 걸 증명하는 것이거든요.
음. 그죠. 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 다른 공부도 잘하는 이유가 사실 학습 태도가 몸에 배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수학 공부를 통해서 얻는 이점은 뭐냐면은 제가 이제 작업 기억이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요.
음. 음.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려면 머리가 좋아야 되죠.
네.
그렇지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소위 지능지수, 아이큐에 이제 집중을 하지만 잘 살펴보면 그, 그 학생의 어떤 학업 성과에는 그 미국의 그 심리학자들, 교육학자들이 상당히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아이큐보다 더 어, 관계가 높은 지능에 관한 지수가 있다.
음. 음.
그게 바로 작업기억이라는 겁니다.
음. 음.
작업기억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떤 개념이나 어떤 결과를 일단 머리에 넣고 또 그걸 결과로 자그마한 스텝을 밟아서 앞에 전진하고 또 거기서 얻은 결과를 다시 머리에 넣고 또 그걸 토대로 또 한 발 내디디고 이런, 이런 일련의 작업을 작업기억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단기 기억하고 다른 것은 작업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작업을 통해서 얻은 기억을 그 다음 작업에 연계하는 그런 걸 작업 기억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그 작업 기억이라는 것이 일, 사실은 수학 문제 푸는 것뿐 아니라 자기가 올바른 판단을 한다거나 혹은 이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좋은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에, 어떤 지식을 얻는다든가 뭐 어떤 뭐 어디에든 간에 쓰이는 어떤 중요한 어떤 사고 패턴이거든요.
음.
근데 그 사고 패턴을 훈련하는데 수학만큼 좋은 분야, 그 어떤 주제가 없다.
음.
그래서 두 가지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는 학습 태도를 기르는데 또 하나는 작업 기억이라는 사고법을 익히는데 큰 도움을 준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저는 교수님께서 이번에 내신 책 수학의 숲을 걷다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그 안에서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세계적으로 수학을 피할 수 없다. 우리나라는 실은 입시 위주의 수학을 되게 강조를 하잖아요. 다른 나라에도 이렇게 수학 교육에 투자를 많이 하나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특별히 이제 학습에 관한 어떤 에너지가 넘치는 나라이긴 한데, 제가 이제 그 삼십 년 가까이 이제 국제수학올림피아드 가면 나라의 환경은 다 비슷하긴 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좋은 이제 대학을 가고 싶어 하고 좋은 이제 성적을 거둬서 훌륭한 학자가 되고 싶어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모든 학생들의 가장 관건인 과목은 수학이죠.
음. 음.
그건 세계 어느 나라나 똑같을 겁니다.
음. 아, 다 똑같다.
음, 세계적으로 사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런, 이런 정도는 배워야 한다는 게 사실은 어느 정도 표준화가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나라만 이렇게 수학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요 수학을 느끼는 것은 다른 나라 공통적으로 비슷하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오케이, 배우는 건 알겠어. 근데 수- 수학을 꼭 어렵게 공부해야 되나요?
제가 그런 질문을 자주 받아요. 사실은 제 간단한 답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런 방법은 없다.
그럴 수 없다.
그러니까 이제 예, 수학은 어렵죠. 어려운 이유를 이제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째는 이제 수학이 수천 년 동안 막 축적되면서 발전해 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중고등학생들이 배우는 수학조차도 사실은 사백 년 전까지는 그 최고의 수학자들도 모르던 것들이거든요.
음, 전 굉장히 공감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그런 어떤 기호의 사용법, 새로운 언어, 수학적인 언어의 사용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공적이어가지고 그걸 딱 익히고 개념을 숙지하고 그것을 자기가 발휘할 수 있을 정도로 하기까지는 어느 정도 이상의 수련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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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쉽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아까 한 가지 이유를 더 말씀 안 드렸는데, 수학이 계속 수천 년 동안 발전해 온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게 다 우리 생활에서 아니면 우, 우리가 뭐 자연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또 우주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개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필요해서. 음, 음.
근데 자연이 복잡하고 우주가 복잡하니까 그걸 설명하려면 수학이 어려울 수밖에 없죠.
아, 그래서.
만약에 자연이 단순하면, 우주가 단순하면, 그리고 세상의 원리가 단순하다면 수학도 단순하겠죠.
어, 그것도.
세상이 복잡하니까 수학이 어려운 겁니다. 그 수학은 원래 어렵지만, 그러니까 초등학생 혹은 중학생, 고등학생, 심지어 대학생까지도 그 수준에 맞게 단계별로 쉬운 것만 사실은 골라서 가르쳐줍니다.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수학이 어려워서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어렵게 느끼고 또 적은 시간을 투자한 사람들은 당연히 극복하지 못하겠죠.
음, 음. 교수님은 그럼 그 평생 어려운 수학을 함께하며 지내신 거잖아요.
예.
교수님은 수학에 어떤 매력이 있어서 이토록 오랫동안 수학을 좋아하세요?
제가 이제 수학을 대학에 들어가서 수학을 전공하게 된 거에서는 저는 운이 좋게도 일 학년 마치고 이제 전공을 정할 때 수학을 정했는데, 그때는 이제 수학이라는 게 내가 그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또 인류가 쌓은 지성의 정수이구나 하는 걸 이제 알게 됐어요.
음, 네.
대학교 일 학년 때 수학 교수님들로부터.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선택을 했는데, 저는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수학은 이제 어렵죠. 그러니까 수학의 어려움은 사실 수학자들이 더 많이 느낄 겁니다.
음,
학습하는 수학을 하는 학생들이나 저 같은 연구하는 수학을 하는 사람들이나 수학의 매력은, 수학의 아름다움은 그 어려움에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어려움을 즐기고 어려운 걸 해결했을 때 히, 느끼는 희열을 즐기고, 그러는 것이 이제 결국은 이 수학을 학습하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람들은 쉬운 것을 좋아한다 라는 공리 같은 믿음이 있어요.
음.
근데 사실은 꼭 그렇진 않거든요.
그쵸. 그렇지 않아요.
예, 어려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렵기 때문에 거기에 퍽 빠지는 사람도 있고, 아주 어려우면 아무래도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 이상의 어려움을 느껴야 진정한 재미와 희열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든 표어가 있습니다.
뭔데요?
수학은 아, 틀리는 아픔보다 맞는 기쁨을 더 크게 하자.
음. 음.
한국 수학 올림피아드, 국제수학 올림피아드 보면 사실 그 천재급 학생들도 뭐 평균 점수가 삼십 점, 사십 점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렇게 그 국가대표로 나와도 평균 점수가 삼십 점, 사십 점이 될 정도로 문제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래도 그런 어려운 문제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거기에 매달려서 열심히 하는 거인데, 제가 경험으로는 사실은 머리가 좋고 나쁨하고 비례하진 않습니다.
음.
자기의 어떤 소지 수준에서 어려운 걸 풀었을 때 수학을 좋아하게 됩니다.
수준에서. 음. 음, 맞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학 공부를 함에 있어서 개념을 이제 이해해야 되잖아요. 근데 숙성 과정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숙성 과정은 어떤 느낌이고, 그리고 서술형 시험이 필요한 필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어떤 맥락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수학을 공부하다 보면 결국은 어떤 개념들을 아, 이해하는 과정에서 이게 진짜 깊이 이해하는 것과 아닌 것의 어떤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비유를 하자면은 어떤 개념을 아, 맞아, 나 알겠어, 이제 이해를 했어 하는 그런 이해 단계가 일 단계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아, 그 다음에 자기가 마음속에서 뭐 문제를 풀거나 되새기다 보니까 아, 진정한 의미를 알겠어.
음. 음.
근데 어느 날 숙성이 돼서 나중에 보면 일 단계, 이 단계에서 느꼈던 것보다는 새로운 어떤 아, 진정한 의미를 느낀다 하는 과정이 또 한 번 옵니다.
아, 같은 내용이어도.
근데 같은 내용이어도.
네.
근데 실은 사-, 한 단계가 더 있어요. 결국 이 개념을 하나의 나무로 본다면 그 어떤 숲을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개념들이 어떠한 관계에 의해서 이 개념이 나온 것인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고, 그래서 그 개념을 외울 필요도 없고 자연스럽게 응용이 되고 다른 거의 관계를 이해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는 이해 단계를 네 단계로 보통 나눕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개, 그 어떤 개념서라는 걸 제가 이제 여러 권을 봤는데, 보통 개념서라는 건 앞에 기초적인 공식이나 개념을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다 문제 풀이로 돼 있어요.
음. 그렇죠. 문제풀이 위주죠.
겨-, 그런 참고서들이 형성된 이유가 있죠. 결국 문제풀이를 통해서 그 개념을 진짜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가 수학적인 개념은 결국 문제풀이를 통해서 이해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또 역으로 무-, 개념을 잘 이해하면 문제풀이가 잘 되는 거죠.
음, 음. 그쵸, 그쵸.
예.
그런 연습을 통해서 개념의 이해를 깊이 할 필요가 있다. 서술형을 하게 되면 풀이 과정이 낱낱이 보이니까 중요하겠죠.
예, 그렇죠. 사실 이제 수학교육의 목적이 결국은 논리적인 사고, 문제, 문제 해결 능력 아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잘못된 사회적인 인식이 뭐냐면, 아, 수학은 답이 있으니까 좋다. 그렇지만 실은 뭐 수학은 꼭 답을 맞추는 거나 답이 분명하거나 그런 것은 아니거든요. 사실 진짜 수학은.
음.
그러니까 이제 수, 수학은 핵심은 뭐냐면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과정.
저도 이제 그 또 다른 표를 만들어 놨는데 <laughs> 수학은 답을 평가할 게 아니라 그 과정을 평가해야 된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도 칠, 보통 모든 문제가 다 칠 점 만점인데 마지막에 구한 답이 틀리더라도 그 답을 구하는 과정이 풀이가 거의 완전히 맞으면 그냥 칠 점 만점을 다 주거든요.
네. 풀이가 맞으면. 아, 진짜요? 아예 답이 틀려도.
예. 그렇죠. 왜냐하면 답 자체는 마지막에 계산 실수를 해서 답이 틀릴 수도 있죠.
오. 네.
그렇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그 답을 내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관찰과 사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것이 사실 목적이고, 우리가 너무 답에만 치중하다 보면 수학을 배우는 본연의 목적 자체를 상실하기 쉽다.
음.
그러므로 서술형으로 항상, 그래서 이제, 예, 예.
아, 그런 관점에서.
그래서 이제 그 학생이 서술한 걸 보면 그 학생이 예를 들어서 십 점 만점에, 아, 이건 칠 점짜리 답이다.
음.
오 점짜리 답이다.
음.
팔 점짜리 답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채점을 할 수 있어야 진정한 수학 시험이다.
분명히 재능이 더 있는 친구가 있고 없는 친구도 있거든요. 그럼 내가 재능이 없어. 혹은 소질이 없어. 그런 친구들은 수학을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예, 그게 사실 이제 수학 공부에 어떻게 보면 가장 어두운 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소질이 좋은 학생들과 소질이 어- 별로 없는 학생들의 격차가 유난히 큰 과목이 수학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과목별 소질이 따로따로 있는 것처럼 어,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의 많은 교육학, 그렇죠, 그렇죠.
아, 소질이 이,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겠어요. 음. 이과형 머리, 문과형 머리처럼. 그쵸?
문과형 머리, 이과형 머리가 이게 사실 이제 진실인 것처럼 고착이 돼 있는데, 사실 이제 미국에서 그, 그 영재교육이나 이런 일반 그 수학교육을 연구한 사람들의 여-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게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머리가 좋으면 수학을 잘한다는 거예요.
아, 진-
예. 어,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애가 다른 과목은 잘하는데 수학을 못한다든가 다른 거는 굉장히 소질인데 수학을 못하는 경우에는 열의 아홉 이상이 좀 좋지 않은 기억, 뭐 트라우마가 있거나 그런 것이 있는 것이지 얘가 수학에 소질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수학은 사실은 수학적인 소질, 소질은 지금 최근에 많은 사람들의 연구에 의하면 사실 문해력하고 연관이 있다는 거잖아요.
아.
결국, 결국 같은 말이잖아요. 그게 문해력이라는 게 문과적인 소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서 그 결국은 이제 같은 소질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 나는 혹은 어떤 아이는 아, 쟤는 머리는 좋은데 수학에 소질이 없어, 이런 얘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음.
스스로도 그렇게 믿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만약에 어떤 아이가 진짜 수학에 소질이 없어요.
맞아요.
만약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뭐, 뭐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노력을 해야죠.
음.
아, 그렇지만 이제 제가 거기에 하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쨌거나 수학을 잘하려면 성취욕을 느껴야 돼요.
맞아요.
성취욕을 느껴야 돼요. 그래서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라면 수준을 굉장히 낮춰서라도 자기 수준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문제를 골라서 풀어보고 거기서 희열을 느끼고, 아, 나는 이걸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조금 생기고, 이렇게 말하자면 자기의 어떤 심리적인 어떤 아, 발판을 만들어서 조금씩 올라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어라는 최소한의 발판, 그 마련이 매우 중요하다.
음. 어떤 공부든 어떤 수준의 학생이든 내가 이 공부를 했을 때 내가 해냈고 다음에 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선물할 수 있는 그 세팅을 만들어주는 게 진짜 중요하지 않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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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레벨이 높은 세팅이든 낮은 세팅이든. 교수님께서 정말 싫어하는 단어가 수포자라고 하셨거든요. 그게 왜 그런가요?
아, 지금 이제 제가 싫어하는 지금 행위를 하셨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그 단어를 입에 담지 말자는 게 주장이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예, 워낙 많이 쓰니까.
아, 근데 워낙 많이 쓰니까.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수학을 포기한다는 단어를 굳이 만들어서, 단어라는 것은 개념을 확대 재생산하거든요.
네. 그죠.
그러니까 굳이 그거를 수학을 포기한다는 개념을 만들어서 그걸 단어화하고 그거를 학생들에게 주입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전달을 하는 게.
예, 그래서 가능하면 어른들이 그 말을 쓰지 말자.
음.
저는 그 말 자체의 존재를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게 마치 선택의 한 방편인 것처럼, 어떤, 어떤 불의의 사람인 것처럼, 수학에 자신 없는 학생들이 내가 그 집단에 들어가냐 말아가냐를 고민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예전에는 그런 개념, 단어가 없을 때는 아무도 그런 고민을 안 했거든요.
전 들으면서 기분이 되게 아, 몽글몽글하고 좋은 게 정말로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이 평생을 수학에 바쳐서 학생들에게 이 즐거움을 선물해주고 싶다라는 느낌이 어, 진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 뭐 이게 교수님이 가지고 있는 이제 아우라 같은 거겠죠. 저는 그 느낌이 되게 이 영상을 통해 꼭 전달이 되면 좋겠습니다.